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지털 아트죠. NFT 투자를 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더리움을 가지고 NFT에 투자하는 활동이 점점 활발해질 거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직접 이더리움을 투자를 해서 NFT 카드를 3장을 샀습니다. 이 3장의 카드를 사는데 오늘 약 540만원 정도 쓴 것 같습니다. 한 개당 0.6 이더리움이고요. 이 3개를 사기 위해서 저는 1.8 이더리움을 사용을 했습니다. 540만원이죠. 하루라도 빨리 이렇게 새로운 투자 영역이 나왔을 때는 참여를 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이런 디지털 영역에 대해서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했고요. 이게 뭐 실패할지 성공할지는 아무도 모르죠. 시간이 지나봐야지 알 수 있는 건데, 해쉬마스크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해쉬마스크라는 거는 이렇게 그 공식 홈페이지에 가면은 잘 소개가 돼 있고요. 16,000여 점의 마스크를 쓴 사람들에 대한 디지털 작품이죠. 디지털 아트가 이렇게 쫙 나와 있고, 이거를 2월 달에 전체적으로 경매를 해서 팔았습니다. 팔아서 이 16,000점의 디지털 아트의 그림이 전체 160억 정도에 팔린 거죠. 아주 성공적으로 잘 판매가 된 그런 작품들인데, 이 작품들이 현재 오픈시라는 NFT 거래 사이트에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오늘 3점을 매수를 한 거죠. 좀 보유를 하다가 나중에 이게 가치가 올라간다면 팔면 되겠죠. 디지털 작품이다 보니까 사실은 JPG 파일이죠. JPG 파일을 클릭해서 보면 되는 겁니다. 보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누구든 볼 수 있죠. 하지만 심지어 다운로드까지 가능하네요. 하지만 이 디지털 아트의 소유권은 나한테 있다 라는 게 블록체인에 기록되어 있는 게 바로 NFT입니다. 좀 황당하고 허무하죠. 황당하고 허무하지만 얼마 전에 디지털 아트 작품이 700억에까지 거래가 된 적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영역도 분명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가상화폐처럼 더 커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과감하게 투자를 해봤습니다. 540만 원이니까 뭐 크다면 크고 작으면 작은 돈일 수 있겠지만 제 판단 하에 좀 투자를 했습니다. 해쉬마스크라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여러 가지 작품이 나오는데, 여기서 바로 구매를 하지는 못하고요. 이 오픈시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사이트에 들어가는 방법은 구글에서 오픈시라고 검색을 일단 하시면 이 사이트가 나옵니다. 이 사이트에 가입을 하시고, 가입을 한 다음에 지갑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지갑은 메타마스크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줘야 됩니다. 구글에 검색을 하면 나옵니다. 여기 나오네요. 이 메타마스크를 클릭을 하면 크롬 브라우저에 메타마스크라는 어플이 깔리는데, 이 어플은 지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지갑이 있어야지만 이더리움을 전송을 하고 이더리움을 가지고 예술품을 살 수가 있는 거죠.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구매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시세가 오르면 다시 이 오픈시라는 사이트에서 팔 수 있는 거죠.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사이트가 바로 오픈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에 가상화폐 거래소가 있다면 이제는 NFT 거래소가 이렇게 있는 거죠. NFT 거래소. 근데 가상화폐랑은 좀 다른 거는, 가상화폐는 정말 눈에 보이는 실체가 없지만 그래도 NFT는 어떤 예술품이라는 실체가 있는 거죠. 눈으로 볼 수 있는 JPG 파일.
있기 때문에 조금은 다른, 한 번 더 가상화폐에서 파생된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앞으로 좀 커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실제로 여기서 가장 잘 팔리고 있는 거는 NBA 선수들이 농구하는 장면을 NFT로 만든 게 잘 팔린다라고 하고요. 그 밖에 이런 예술품들도 많이 있으니까 투자를 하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싼 것도 많습니다. 0.2 이런 것도 있는데 0.2라도 이게 60만 원이죠. 파일을 60만 원 주고 살 건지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봐야겠지만 본인이 판단하에 괜찮은 NFT 아이템이라고 하면 한번 투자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제가 NFT를 샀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기본적으로는 이더리움을 먼저 사야 되고, 두 번째 이 오픈시라는 사이트에서 가입을 하고 메타마스크라는 지갑을 만들고, 이 지갑으로 이더리움을 보내주기까지 하면 모든 준비가 끝난 거고, 그 다음에는 클릭해서 구매를 하면 됩니다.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면 구매가 되고 본인의 지갑으로 NFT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NFT 작품들은 특징이 뭐냐면 이 거래 내역들이 블록체인에 다 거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 볼 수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구매한 이 작품을 한번 볼까요? 작품을 눌러보면 현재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다라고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거래 내역이 나오죠. 거래 내역이 제가 0.6 이더리움 주고 샀다라는 내용이 이렇게 기록이 되고요. 제가 누구한테 또 팔게 되면 기록에 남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작품을 사고 싶어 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오퍼를 줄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0.384, 0.382 이런 분들이 각각의 제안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거를 나에게 팔아라. 그래서 accept를 누르면 이걸 또 팔게 됩니다. 팔게 되면서 제가 이 0.384 이더리움을 받게 되겠죠. 하지만 전 0.6을 주고 샀으니까 지금 팔진 않을 거고, 그리고 작품들을 보면 지금 이 작품들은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해쉬마스크 13015라는 번호를 가지고 있지만, 이 hashmask의 특징이 뭐냐면 가지고 있으면 NCT라는 별도의 또 코인을 매일매일 10개씩 지급을 해줍니다. 그러면 그 코인을 모아다가 1800개가 되면 작품에 제가 이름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스티브 이렇게 이름을 주게 되면 이름에 따라서 이 작품의 가격이 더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최근에 한 분이 어떤 작품을 사서 거기다가 트럼프라는 이름을 줬는데 가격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서 거래가 됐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좀 바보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좀 새로운 투자 영역인 것 같기도 한데 제가 직접 한번 투자를 해봤습니다. 해봤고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한 달 정도 지나서 다시 한번 시세를 확인해 보면서 내 투자가 좋았는지 나빴는지에 대해서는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작품을 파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여기 판매하기 버튼을 눌러가지고 본인이 가격을 제시를 하면 되겠죠. 비딩을 붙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정가에 판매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판매를 하면 되기 때문에 본인보다 높은 가격에 누군가가 사준다고 하면 성공된 투자가 될 것이고, 아무도 사는 사람이 없다고 하면 쓰레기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 리스크는 있기 때문에 잘 판단해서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오픈시를 통해서 NFT를 구매하고 판매할 수 있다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요. 투자의 판단은 또 본인의 영역이기 때문에 잘 검토해 보시고 한번 투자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